눈이 침침해. 제가 컴퓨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눈도 많이 침침하고 시력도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일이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이거 참 딜레마인데요. 제가 예전에는 인공눈물 같은 것도 자주 썼거든요. 근데 이게 넣기도 조금 불편하고 자꾸 눈물좀 흘러가지고 남들이 보면은 너 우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불러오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아주 간편하게 눈 관리할 수 있는 기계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와우. 와우.
닥터아이 미스트입니다. 제가 이거를 아주 잘 쓰고 있는데 가장 첫 번째로 좋은 거는 이게 미스트 형태로 나옵니다. 자, 보통 인공눈물 같은 거 눈에 넣을 때는 고개를 제끼고 눈물 안액을 짜가지고 한두 방울 눈에 직접 넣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뭐 그것도 굉장히 좋은 대안인데 좀 불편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눈에다가 미스트를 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고 뭐 여분의 인공눈물이 뭐 얼굴에 떨어질 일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이 제품을 꺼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 앞에 분사되는 부분이 실리콘으로 막혀 있는데 이건 위생 때문에 이렇게 돼 있겠죠? 자, 이거를 제거하고 그리고 같이 딸려있는 이 눈에 거치할 수 있는 이거를 실리콘을 끼웁니다. 그래 눈에 이렇게 되는 건데 당연히 안경 벗고 해야겠죠? 자, 그 전에 사실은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윗부분을 열어주세요. 윗부분 열어주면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가 같이 어, 사용하는 닥터아이 멸균 수영액, 네, 멸균 수영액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뜯어주시고 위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렸는데 저는 한 두 방울 정도가 좋더라고요. 하나, 두 방울. 많이 뿌릴 필요 없습니다. 두 방울을 떨어뜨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눈에다가 넣는다고 생각하고 옆에 뿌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눈에다가 이렇게 대고 뿌리는 건데 눈에 대고 뿌리면은 이거 누르면요, 이렇게 미스트가 나옵니다. 이게 나옵니다. 직접 뿌려볼까요? 자, 보이죠? 나오는 거. 이 굉장히 자극 없고 되게 순하고 편해요. 눈이 편해져요. 뭐 생각보다 간편하고 작기 때문에 어디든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겠죠? 더욱이 또 좋은 게 향균 소재의 플라스틱과 안전 인증을 받은 실리콘 소재, 그리고 케이씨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컴퓨터 많이 하시죠? 컴퓨터를 많이 하시는 직장인, 렌즈끼는 여성분들, 그리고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라식과 라섹 경험자분들, 그리고 저처럼 피곤하신 분들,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이게 선물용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고삼이 되는 수험생들이나 직장 동료 및 상사, 그리고 눈이 건조한 친구들한테 말이죠. 저는 지금 사무실에서 잘 쓰고 있는데 출장 갈 때도 챙겨가지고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만족합니다. 여러분들도 올바른 눈 건강을 위해 닥터아이 미스트 적극 추천해드립니다.